오늘 정말 대박인 물건을 보여드리러 물건지에 왔습니다. 주변의 경관이 와, 진짜 예술이에요, 예술. 이런데 이 물건이 고작 이 가격에? 이거 받으면 진짜 대박 날 것 같아요. 자, 도보로 이동해서 물건지로 가볼게요. 오늘의 물건지입니다. 전입세대 열람 결과 실채무자께서 거주 중이라고 나왔었는데, 보시면 마당에 화로대, 그 다음에 이게 아마 견사일 거예요. 강아지를 키우셨던 것 같고, 이쪽에 보시면 이게 수영장인데 겨울이어서 망으로 덮어놓으신 것 같은데 여기서는 잘 확인은 되지 않습니다. 저쪽에 이제 창고 하나 보이고 흔들 그네도 있고요. 마당은 잔디가 깔려 있고요. 겨울이라 그렇지만 관리는 꾸준히 잘 하고 계셨던 것 같습니다. 대지의 경계는 나무 펜슬로 경계를 해 놓으셔서 잘 구분이 되어 있고요. 여기가 거의 이 전원 단지의 끝집이어서 확실히 사생활 보호나 이런 거는 잘 될 것 같고요. 자, 집에서 바라보는 풍경을 한번 보실까요? 이렇습니다. 여기 앞에 소나무가 굉장히 되게 고급스럽다 그래야 되나? 자태가 남다르네요. 여기 풍경이 너무 좋고요. 지금 해가 지는 쪽이에요. 지는 해여서 이쪽이 서쪽이다 하면 해가 떴을 때 동쪽, 뒤쪽으로 이제 해가 보이는 그런 방향 같습니다.
물건 설명드릴게요. 사건 번호는 2022 타경 501135번이고요. 소재지는 원주시 문막읍 건등리 1063-83 지번이고요. 대지 121평과 건물 일괄 매각입니다. 제시외 품목이 13개 항목 정도가 되는데요. 요거 전부 매각에 포함이고요. 보시는 풀장과 야외에 있는 세면대 포함이고요. 옆에 보시면 견사 포함, 그 다음에 2층에 나무 데크와 1층에 데크, 1층에 있는 어닝이 다 모두 포함입니다. 마당에 있는 조경수 모두 포함이고요. 나무 그네도 포함이 다 됩니다. 풀장 옆에 작은 텃밭도 조성되어 있고요. 집 내부 거실의 모습입니다.
물건지 위치와 대지와 경계면이고요. 앞쪽의 도로는 지분 소유로 나온 물건입니다. 물건지 위성사진 보실게요. 물건지에서 문막 IC까지 차량 10분 거리고요. 위쪽으로는 서원주역이 있고요. 물건지에서 원주시청까지는 차량으로 20분 거리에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물건의 매각 가격입니다. 감정평가액 2억 7,900만 원이었는데 현재 1회 유찰이 돼서 최저 매각 가격은 1억 3,700만 원입니다.
잠시 이쪽으로 내려왔는데요. 산책로가 잘 조성이 돼 있어요. 여기 진짜 걸음만 나네요. 야, 이 동네 주민들은 여기 살면 매일 <laughs> 운동을 하진 않겠죠? <laughs> 또 가끔씩 이런 데 걸으면서 힐링하면은 진짜 좋을 것 같아요. 길이 꽤 길어요. 자, 이쯤에서 여러분 경치 한 번 더 구경하시고 저는 다음에 또 좋은 물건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